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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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간다.
반갑습니다. 석진남의 석이석이 정원석이
진이 진이 남이 남이.
이현진이 어, 뭐 멈춰 있어야 돼?
Don't want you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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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No point in begging on your knees. Nothing that I haven't seen before. Don't want you back, back.
석진남의 무조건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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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그다음에 무조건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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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석진남의 정원석이
석진남의 이현진이.
나는 나는 연하의 남자 석진남의 남이 인사드립니다.
자, 차렷 경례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많은 분들께서 석진남 언제 또 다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느냐고 많이들 말씀을 해주셨어요.
음. 하셨죠?
그래서 일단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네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오늘 또 즐겁게 한번 새로운 맛집을 향해서 저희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그렇죠. 우리가 늘 얘기하는 거 있죠?
그렇죠.
배고프니까
많이 고파요.
구호 외치고 출발하죠.
바로 가시죠.
석진남의
무조건 간다! 자, 이제 전화를 해야죠.
네.
지인 추천.
지인 추천 받아봅시다. 자, 바로 오늘은 어떤
왜 갑자기 궁서체를 쓰세요?
<laughs> 아, 오늘은 어떤 추천을 받게 될까요?
오늘은 어떤? 네, 누구부터 하죠?
어,
고유영남.
오늘, 오늘 컨셉은 약간 좀 그런 컨셉이시네.
전화하세요. 또로, 또로또.
아, 떨었다.
띠리리리리리.
또로또. 음.
아, 전국 노래자랑의 그런, 예, 부작용이라고 해야 되나?
음. 중고의 남자라죠. 음.
예, 전국, 여러분, 전국 노래자랑이 이렇게 무섭습니다. 예. <laughs> 아직 헤어나지 못하고 있네요.
혹시 골, 누구로 전화할지.
아직도 전화를 안 하시나요? 네, 일단 일 차 실패.
삼 차면은 그냥 사는 거죠.
무조건적으로, 예, 예, 사는 거니까.
그건 많지.
예, 형님.
어? 했던 사람 아니에요?
음, 만호.
예.
아닌데.
집에 있습니다.
아, 맞나?
오늘 가족 그 형님네하고 이리 와가지고.
음, 저녁은 먹었어?
아니에요, 아직.
음, 나도 저녁을 안 먹었어.
네네.
그래서 지금 네가 이제 맛있는 밥, 밥집,
네가 아는 맛집.
네네.
네가 아는 맛집 소개 좀 시켜줘.
네네. 영진돼지국밥.
영진돼지국밥?
네, 국밥.
어디지 위치?
거기가 신평 지하철역 근처입니다.
신평 일 호선에 있는 본점 영진돼지국밥.
영진 부산 한번온.
근데 그 집 먹어봤어요. 맛있어요. 맞아, 맛있어요.
그 집에 가셨나요?
그 집을 갔죠.
본점.
아, 저는 안 가봤어요, 한 번도.
본점을 갔죠. 그 집을 가면은 국밥도 국밥이지만은 수백을 꼭 먹어줘야 돼요.
음, 이 친구가 국밥 매니아거든요. 역시 국밥을 얘기해줘.
음, 저랑 한번 다음에 국밥 회동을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. 저도 국밥 매니아.
해동, 국밥, 해동까지 굳이.
네.
<laughs>
자, 매니아분들 조용히 하시고 이제
아,
네.
바로 넘어가죠. 음, 저 합니다.
아, 그리고 또 재, 재밌는 거 하나 생각, 아, 예.
음, 막 말씀하세요. 어차피.
했던 사람 아니에요?
안 했죠.
아닙니다.
선배님.
어, 성원아 많이.
어, 뭐 안 합니다, 아무것도.
그자, 잘 갔다 왔지?
예.
어, 단도직입적으로
아닙니다.
네네.
니만 아는 맛집 부산에 있는.
저만 아는요?
어, 니만 아는. 아, 이, 이건 남들한테 안 알려주고 싶고 왠지 니만 알고 먹고 싶은 그런 집.
아, 석, 석진남이네요.
어, 맞다.
아, 아, 그 뭐지? 하단인데요, 선배님. 괜찮습니까?
어, 하단, 오케이, 오케이. 아무 관계 없다. 부산인데 기장 가도 돼, 우리는.
하단에 소문난 흥분의 집, 밥집입니다.
소문난 흥부네 집.
흥분의 집.
어, 하단 중학교 앞에 소문난 흥분의 집.
하단 중학교 앞에.
흥분한 흥분의 집?
저는 좀 약간, 어, 입맛이 까다롭기로 유명한 친구한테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전?
까다롭다기보다는 약간 미식가죠.
저한테도 전화를 했었는데 이 친구가 일 위로 넘어가네.
예.
제가 먼저
여보세요?
어, 바쁘니?
아니요, 괜찮아요, 형님.
어, 그래. 다른 게 아니고, 지금 밥을 좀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,
네네네. 화면에 순대마을이라고 있어요.
순대마을.
네, 순대마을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곱창 전골이 진짜 맛있어요.
아, 곱창 전골 좋지.
오케이.
오케이.
자,
순대마을 돼지국밥.
흥분한 흥분의 집.
내가 앞에 걸 까먹어.
<laughs> 소문난.
진짜 흥분, 흥분. 아, 소문나, 소문.
소문난
<laughs>
어, 까먹었어.
야, 요거 애드립이네.
야. 아유.
아유, 뭐 계속 계속 밀고 있죠.
흥분한 흥부집.
음.
그럼 애드립 나온 김에 제가 하나 문제 하나 내도 돼요?
아,
음, 내부 일단 네.
네, 문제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, 빌 게이츠 아시죠?
네.
그분이 노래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르는지 아세요?
마이크 꺼. 오늘의 게임! 딱지치기!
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.
아침에 눈 뜨면.
딱지치기 해보자. 친구들과 놀아보자. 딱지.
아니, 두 개, 두 개다. 이 번까지는. 오! 아니, 아니, 몰라요.
내가 그러면
네 얼굴 안 보인다.
영진
시간, 시간 좋아, 시간 좋아.
보고 있나?
그, 빌 게이츠 아시죠?
네.
그분이 노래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르는지 아세요?
마이크 꺼.
아니고.
마이크로 부르죠.
아니지.
마이크로.
아니지. 끝까지.
마이크로소프트.
그렇지. 마이크로소프트하게 부르.
어,
바로 선생님 아시죠?
저.